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온브레인TV의 지식 소믈리에 석아산입니다. 네, 오늘은 오스트레일리아 청개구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청개구리 많이 보셨죠? 네, 아마 청개구리 못 본 분 없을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 굉장히 흔한 종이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나라 청개구리 아무리 커봤자 뭐 엄지손가락보다 크지 않죠. 네. 그런데 이 청개구리가 어떤 곳에서는 무려 손바닥보다 훨씬 크다고 합니다. <laughs> 여러분, 작은 청개구리는 너무 귀엽잖아요. 근데 그것이 손바닥 크기만 해도 귀여울까요? 예, 그 결론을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laughs> 참고로 저는 지금 장흥에 사는데 청개구리 이번 여름에 어마어마하게 봤습니다. 네, 너무 귀엽더라고요. 예. 자, 오스트레일리아 청개구리. 오스트레일리아 청개구리는 영어로 하면 Australian Green Tree Frog라고 되어 있는데, 예, 그린. 우리나라는 청개구리라고 하면 청이라는 글자가 푸를 청자지 않습니까? 그래서 약간 뭐라 그러지? 이렇게 파란색이 아니냐 이렇게 착각하기 쉬운 이름인데, 그냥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하늘이 푸르다라고 하지만 풀도 푸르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예. 녹색도 푸르다라고 하는 경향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아마 청개구리라고 붙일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 청개구리가 저번에 제가 관찰해 봤을 때 하늘색으로 아주 뭐지? 하늘색으로 몸 색깔이 이렇게 빛나는 그런 청개구리를 본 적이 있어요, 제가. 근데 보니까 그거는 이제 색소가 그 뭐라 그럴까, 깊은 곳에는 파란색이고 그 표면에는 노란색이 그 색소가 이렇게 겹쳐서 초록색으로 보이는 거래요. 그래서 그 초록 그 겉부분에 그 노란색 색소가 이렇게 좀 문제가 생겼을 경우 파랗게 보인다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예, 그런 것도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예. 그래서 오스트레일리아와 뉴기니 원산, 그 뉴기니, 파푸아 뉴기니 그쪽 아시죠? 그 오스트레일리아 조금 북쪽에, 서쪽에, 서쪽, 북쪽, 서쪽 이쪽으로 돼 있는 섬들이 큰 섬이죠. 네. 청개구리과에 속한 청개구리의 일종이고, 미국과 뉴질랜드에도 외래종으로 흘러들어갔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황소 개구리가 온 것처럼 미국과 뉴질랜드, 오스트레일리아 청개구리가 갔는데 뉴질랜드에서 멸종된 것으로 여겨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학명 명명자 존 화이트의 이름을 따서 화이트 청개구리라고 하필이면 학명을 한 사람이 존 화이트라는 사람이라서 화이트 청개구리라고, 화이트 청개구리를 뭔가 이상하네요. <laughs> 화이트 하얗다는 건데 하필이면 이름이 화이트라서 그죠? 화이트 청개구리. 이 말이 안 돼. 이상한 말이. <laughs> 특유의 생김새에서 유래한 시무룩 청개구리. 이거 보십시오. 시무룩하게 생겼네요. 조금 그렇게 보이긴 하네요. <laughs> 좀 되게 귀엽네요. 그죠? 생긴 것 자체는 뭔가 이렇게 <laughs> 좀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나? 옛날에 풍자화 같은 거 보면 이렇게 막 부자들 풍자화 그릴 때 이런 식으로 그리지 않나요? 이렇게 좀 약간 <laughs> 이중턱에다가 이렇게 시무룩해 보이는 얼굴. 그죠? <laughs> 저기 살찐 부자들 같은 분위기 좀 포스가 좀 있네요. <laughs> 귀엽네요. 저 시무룩해 보인답니다. <laughs> 그리고 학명은 리토리아 카에룰레아라고 됐고, 형태학적으로는 오스트레일리아 청개구리 속에 이렇게 다른, 와, 오스트레일리아 청개구리가 여러 종류가 있나 봐요. 와, 얘도 크네요. 그래서 예쁜 청개구리는 이렇게 생겼네. 예쁜 청개구리는 이 오스트레일리아 청개구리랑 좀 비슷하게 생기긴 했는데 몸에 이렇게 하얀색 점들이 있네요. 예. 왜 예쁜 청개구리라고 하는지 알겠네요. 예쁘게 생겼네요. 그죠? 왕청개구리는 이게는 어떻게 생겼나 모르겠네. 왕청개구리도 별다를 게 없는데 사이즈가 큰가 보죠. 그죠? 이거는 좀 그러네요. 입술이 저 어깨 있는 데까지 하얗게 이렇게 돼 있네요. 그래서 흰 입술 청개구리라고 하네요. 재밌네요. 이렇게 세 가지 종류 정도가 있는데 그중 하나다. 그래서 대부분의 오스트레일리아 원산 개구리들보다 덩치가 크다. 보통 신장 10cm. 손바닥만하게 자라네요. 그렇죠? 그리고 <laughs> 사육 상태에서 수명은 평균 16년이래요. 와, 엄청 많이 사네요. 그렇죠? 개도 기껏 한 13, 14년, 15년 살지 않나요? 오, 오래 사네요. 개구리 치고 장수한다. <laughs> 이거 누가 작성자 누군지 모르지만 개구리에 대한 <laughs> 좀 약간 선입견이 있는 거 아닙니까? 개구리 치고 <laughs> 장수한다. 네, 그렇죠. 사이즈도 크고 성격이 유순하대요. 그러면 애완동물로 키우기 괜찮겠네요. 그렇죠? 인간 거주지 주위에도 잘 적응하기 때문에 오스트레일리아 현지 집의 창문이나 실내에 붙어 살면서 실내에도 가끔 나타나나 봐요. <laughs> 깜짝 놀라겠네요. 그죠? 그래서 민가에 불빛에 끌려온 벌레들을 잡아먹곤 합니다. 건드리면 찍! 건드리면 찍 소리를 낸대요.
근데 이 찍 소리라는 게 뭘까요? <laughs> 그 다음에 천적 따위에서 얘 겁을 먹으면 비명을 지른다. 비명을 지르는 개구리. 와, 제가 그래서 한번 조금 동영상 가져와 봤는데 한번 보실래요? 우는 소리가 조금 크더라고요. 이거 보십시오. 우람해요. 엄청 커요. 발 보세요, 발. 와. 어떻습니까? <laughs> 이상한 소리를 내네요. 그쵸? 근데 좀 저는 귀여워 보이네요. 예, 저거 뭐 키워보고 싶네요. 되게 크네요. 좀 그렇게 그냥 영상 다른 거랑 뭐 어떤 비교해 볼 만한 크기가 없어서 그렇게 하지만 꽤 큰 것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특이한 외모와 행동 구조로 인해서 이색적인 애완동물이다. 그럴만하네요. 그쵸? 예. 그리고 이 피부는 여러분 개구리 같은 거 양서류는 피부로 호흡하죠. 그죠? 피부 호흡도 하죠. 그래서 피부 분비물은 항박테리아와 바이러스 성질이 있다고 합니다. 와, 그러네요. 신기하네요. 여러분 맹꽁이 같은 경우에서도 피부에서 막 그렇게 막 어떤 물질을 내뿜는다 그러죠. 그리고 그 뭐 어느 어떤 원시부족 보면은 무슨 화살 독개구리 그래가지고 화살에 바르는 독을 내뿜는 그 물질을 뿜는 그러한 좀 인체 치명적인 독을 가진 그런 개구리도 있죠. 예. 그래서 약리학적으로 유용하게 사용될 가능성도 있다. 아직 연구는 잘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 피부 분비물 덕분에 전 세계적으로 양서류가 개체가 감소하고 있대요. 아, 그렇죠. 그렇겠죠. 막 수질이 오염되거나 여러 가지에 의해서 많이 감소하고 있겠죠. 그런데 그 중에서도 상대적으로 피해를 덜 입고 있다. 예. 그래서 매우 흔한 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 보존 상태 보면 관심 필요 정도, 아직 그 멸종 위기까지 가진 않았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분류를 보면 신대륙 청개구리인 청개구리과의 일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그 속에 있는 청개구리과라고 하는 여러 가지 160여 종 정도 있는 곳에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게 특징이 재밌네요. 오스트레일리아 청개구리 속의 개구리들은 홍채가 가로로 찢어져 있답니다. 여러분 제가 예전에 작은 청개구리 보니까 세로로 되어 있었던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가로로 찢어져 있으니까 조금 뭐랄까 시무룩해 보이고 좀 특이해 보이는 그런, 또 그런데 일조를 하겠죠. 예. 눈꺼풀에 색소가 없다. 그러네요. 저기 제가 관찰한 청개구리는 눈꺼풀이 황금색, 노란색으로 이렇게 조금 갈색과 노란색 중간 정도 그렇게 돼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화이트 청개구리라는 이름은 존 화이트의 이름이 붙은 것이고, 그 다음에 오스트레일리아 청개구리는 오스트레일리아에 서식하는 개구리들 중 처음으로 기재된 종. 그만큼 흔하고 또 크고 그러니까 금방 발견되겠죠. 예, 그렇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초록색 개구리지만 처음에는 파란 개구리라고 불렸대요. 그것은 왜 그러냐면 화이트가 잉글랜드로 보낸 표본이 방부제 때문에 손상되어서 파랗게 변색되었다. 그래서 보면 개구리의 몸 색깔은 노란 피부 위를 파란 색소가 덮는다고 합니다. 제가 잘못 아까 거꾸로 얘기했죠? 죄송합니다. 수정합니다. 개구리의 노란 피부에 파란 색소가 덮어서 초록색으로 보이는데 방부제가 피부층을 파괴해가지고 파란 색소만 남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겉에 있는 그 파란 색소만 남고 속에 있는 그 피부층 아래에 있는 거는 파괴됐다는 이야기네요. 그쵸? 그래서 이 착각으로 인해서 카에룰레라라고 하는 학명이 파란색을 의미하는 라틴어인데, 그래서 이렇게 잘못 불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스트레일리아에서는 초록나무 개구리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Green tree frog라고 하는데, 나무 위에서 발견되나 보죠. 그러니까 tree frog라고 하겠죠. 생김새는 암컷이 수컷보다 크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그렇죠, 개구리들은. 그리고 수컷은 목 아래 부분에 울음주머니를 지녔다. 이거 덩치가 큰 만큼 매우 시끄러울 것 같습니다. 아까 전에 울음소리 좀 들려드렸죠. 이거 뭐 한두 마리면 괜찮지만 떼로 있으면 엄청 크게 들릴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눈 위에 특유의 지방질 둔덕이 있으면, 이것 때문에 굉장히 우스꽝스러워 보이는 것 같아요. 여기에 이렇게 지방질 둔덕이 있으니까 이렇게 주름 져서 눈 이렇게 그 보면 그 서양의 부자들 그 풍자할 때 보면은 이렇게 막 많이 먹어서 배 나오고 이렇게 눈꺼풀도 이렇게 튀어나오고 막 뺨도 부풀어 있고 막 그런 우스꽝스러운, 그 입도 굉장히 크잖아요. 저기까지 돼 있으니까. 그래서 굉장히 캐릭터성이 강하네요. 그렇죠? 예. 홍채는 금색이고 가로로 찢어져 있다. 이것은 전체의 특징이다. 홍채가 가로다. 그러니까 다른 청개구리들은 세로라는 얘기겠죠. 그리고 고막은 눈 바로 뒤에 있다니까 이게 고막이죠. 이게 고막인 것 같습니다. 이게 그렇죠? 여기 보이시나요? 예. 사진은 짧고 강인하며, 그렇죠? 그리고 여기 부착판이 굉장히 이게 크네요. 예. 와, 여러분 옛날에 개구리 왕눈이라고 하는 그 애니메이션 보면 그죠? 그런 것처럼 이렇게 보이네요. 예. 부착판이 있으니 이게 여기가 유리 같은 걸 팍 올라갈 수 있겠죠. 그죠?
그래요. 앞발가락 물갈퀴 이런 거는 상관이 없을 것 같고, 등면 색깔은 온도와 주위 환경에 따라서 갈색 또는 회색에서 에메랄드빛 밝은 녹색까지 변한다고 합니다. 아, 그렇구나. 제가 저번에 청개구리 봤는데 하늘색이었다고 그랬잖아요. 그 색깔이. 그게 제가 잘못 본 것이 아니고 그렇게 변하나 봅니다. 환경에 따라서 그 청개구리들은. 그죠? 예, 그렇죠. 그래서 수컷은 목 아래에 주름진 회색 울음 주머니가 있고, 암컷은 같은 부위가 희고 매끄럽다. 암컷은 울지 않나요? 않나 모르겠네요. 예. 그리고 배면 색깔은 암수 모두 크림색, 흰색이며 질감은 거칠다고 합니다. 예, 재밌네. 예. 그쵸. 이거 아까 전에 예쁜 청개구리와 왕청개구리의 특징을 설명됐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울음소리는 낮고 느리게. 아까 전에 들으셨죠? 꽥, 꽥, 꽥 하면서 <laughs> 밤에서 가는 식입니다. 라고 합니다. 1년 중 대부분 나무나 홈통 같은 높은 곳에서 올라가서, 그래서 green tree frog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번식기가 돼서야 연못이나 웅덩이로 내려온다고 하고, 그리고 또 다른 개구리들과 마찬가지로 이 청개구리 역시 짝짓기 상대를 찾기 위해서만 우는 것은 아니고 번식기 이외에서 또 자기 위치를 알리기 위해서도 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꼭 개구리가 꼭 우는 이유가, 밤에 막 울고 막 그런 이유가 번식만을 위한 건 아니었군요. 그렇군요. 특히 비온 뒤에 시끄러워지는데, 와, 그럼 개구리도 비온 뒤에 시끄러워지죠. 뭐지 그거? 무지개 연못에 비가 오면 네가 운단다 라고 하는 그 옛날에, 예, 개구리 왕눈이라는 애니메이션이 있어요, 여러분. 저는 참고로 제 이 영상을 듣는 분 중에 초등학교 나오신 분들 많으실 텐데, 저는 국민학교를 나왔습니다. 국민학교 때 엄청 유행했던 애니메이션이 있어요. 되게 슬픈 애니메이션이 있습니다. <laughs> 예, 그다음에 포식자에게 공격당하거나 자기가 숨어있는 나무를 사람이 밟았거나 하면은 날카롭게 소리를 빽 지르는 <laughs> 비명을 지른다는 게 여기서 나오나 보네요. <laughs> 빽 지른다고 합니다. 분포 이런 거는 아까 전에 다 살펴봤으니까 생태와 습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에 오스트레일리아 청개구리는 매우 유순하며 사람을 겁내지 않는다. 아마 오랜 시간 동안 오스트레일리아에서 그렇게 큰 천적이 없는 곳에서 생활해서 인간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야행성이며 이른 저녁에 기어나와서 울어대고 먹이를 사냥한다. 그리고 저도 보니까 우리 집 청개구리도 보니까 낮에는 제가 패션 후르츠라고 하는 나무를 키우거든요. 풀을 키우는데 그 이파리에 이렇게 포근히 안겨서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더라고요. 계속. 예. 전혀 움직이지 않더라고요. 그러면서 저녁이 돼서 밤이 되면 저희 창문에 그냥 막 붙어 있는 거예요. 막 바깥에서 보면. 그래서 막 청개구리가 막 세 개, 세 마리, 네 마리나 막 붙어 있고 막 그랬는데. 예. 그랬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낮에는 시원하고 어둡고 축축한 장소, 나무옹이나 돌틈 같은 곳에 찾아 들어가서 자리 깔고 잔다. <laughs> 자, 이거 자리 깔고 잔다도 재밌는 표현인데 이거 위키 작성자가 참 재밌네요. <laughs> 그 다음에 어쨌든 나뭇잎이나 돌틈 이런 데서 빗물을 모아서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하고, 또 피부에는 밀랍질 코팅이 돼서 증발을 막는다. 피부 호흡을 하는 동물이니까 아무래도 수분을 계속 유지하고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건기가 되면 말라 죽지 않기 위해서 땅을 파고들거나, 예. 점액과 비듬. <laughs> 이게 무슨 어떤 저거겠죠. 그 피부에서 이렇게 어떤 피부가 건조돼서 나오는 어떤 그런 각질 같은 것들, 그것을 뭉쳐서 만든 번데기 속에 들어가서 스스로를 봉인한다. 그러니까 수분 증발을 막기 위해서 모든 그 수단을 동원하겠죠. 예. 그리고 먹이는 주로 나방, 바퀴벌레, 풀무치 따위의 날벌레들이다. 이거 입이 크고 사이즈가 크니까 굉장히 큰 곤충들을 잡아먹을 것 같네요. 그렇죠? 예. 거미도 먹고 자기보다 작은 개구리, 심지어는 작은 포유류도 잡아먹을 수 있다. 와, 쥐 같은 것도 잡아먹나 봐요. 우와, 그렇지? 예, 그러네요. 예. 그래서 이 개구리도 와, 그 개구리도 저거잖아요. 혀를 그렇게 확 이렇게 혀가 길어서 이렇게 혀 그리고 끝에 그 점액 같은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파리 같은 걸 그 혀를 크 쏘아가지고 탁 붙여서 먹잖아요. 그런데 재밌네요. 이거는 되게 끈끈한 혀를 먹이에 발사하여 먹이를 들러붙이는 입으로 끌어들고 잡아 먹잖아요. 예, 보통. 그런데 오스트레일리아 청개구리는 이 기술은 작은 먹이들한테만 시전합니다. 예, 큰 먹이들한테는 이런 째째한 기술은 시전하지 않아요. 얘는 큰 먹이한테 직접 달려들어서 앞다리로 때려 눕힌대요. 팍! 이렇게. 그 다음에 입을 갖다 대서 잡아먹는데요. 와, 나방 같은 거 큰 거를 가가지고 앞다리 큰 부착판으로 그냥 팍 때린 다음에 입을 갖다 대서 잡아먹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천적으로는 뱀이나 새가 있고, 그렇죠. 예. 그리고 백인들이 오스트레일리아 정착한 이후에는 개와 고양이 같은 새로운 천적들이 등장했다. 그렇다는 거고요. 그렇죠? 와, 평균 수명이 16년 정도이지만 20년 넘게 산 개체도 존재한다. 와, 엄청나네. 그러니까 여러모로 봤을 때 오래 살고 또 생긴 것도 우스꽝스럽고 약간 그렇게 생겼고, 보니까 먹이 같은 것도 까다롭지 않은 것 같고 애완동물로 나쁘지 않네요. 그렇죠? 어쨌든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번식, 교미, 흘레라고 하네요. 여기서는. 11월에서 2월까지 이루어지고, 예, 뭐 그렇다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사육. 오스트리아 청개구리 세계적으로 가장 인기 있는 애완 개구리 중 하나이다. 아, 이거 우리나라에 키우는 사람이 있을까 모르겠네요. 검색해봐야 되겠네요. 성격이 유선하고 수명이 길다는 것은 애완동물로서 매우 적절하고 유리하다. 예, 그렇네요. 키우기도 쉽고요. 질병에도 강하고. 한 가지 문제는 과식이 됩니다. 너무 많이, 많이 먹는다. <laughs> 오스트리아 청개구리는 과식하면 비만하기 쉽다. <laughs> 근데 일부러 과식시키는 사람도 있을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렇죠? 왜냐하면 이 이미지가 좀 이렇게 자체가 되게 크고 뚱뚱해가지고 조금 그거잖아요. 그래서 우스꽝스러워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걸 과장하기 위해서 많이 먹이는 그런 브리더나 뭐 사육사도 존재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렇죠? 그래서 야생에서는 먹이를 찾기 위해서 이리저리 뛰어다니지만 잡히는 상태에서는 아무래도 비만이 되겠죠. 그렇죠? 아, 그래서 비만이 된 오스트레일리아 청개구리는 머리와 몸통의 지방층이 누적돼서 진짜 아까 전에 제가 풍자처럼 얘기했지만 부자들처럼 활동 안 하고 그냥 계속 앉아서 맛있는 것만 먹는 그런 부자들. 작곡가로 치자면 옛날 로시니라고 하는 작곡가가 과식의 대가였다고, 엄청 대식가였다고 그러죠. 그런 것처럼 땅딸막하고 시무룩한 표정을 갖게 된다. <laughs> 귀엽다고 합니다. 그렇다. 그렇습니다. 하고요. 보존은 지금 잘 되어 있다고 하고 아직 개체수가 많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어떻게 활용할 수 있냐면 개구리들은 피부를 통해 산소를 호흡하는데, 여러분 피부를 통해 산소를 호흡하면 항상 피부가 촉촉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쵸? 왜냐면 산소 흡수 과정이 원활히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피부의 습도가 축축하게 유지되어야 한. 근데 축축하면 또 습기가 있으니까 곰팡이, 박테리아 같은 병원체가 습기 속에서 번식해서 병원체 감염 가능성을 높이는 그런 또 단점이 존재하잖아요. 그러니까 개구리는 또 이것을 박테리아를 막기 위해서 병원체를 파괴할 수 있는 펩티드가 아마 아미노산이 여러 개 결합되어 있는 거, 그거를 펩티드라고 할 겁니다. 아마 아미노산이 많이 모이면 단백질이라고 그러고요. 아미노산 중합체가 그냥 그렇게 단백질만큼 그런 고분자가 아닐 경우 펩티드라고 하는데, 이것이 약간 뭐랄까 항균작용 같은 걸 한다는 거죠. 항박테리아, 항바이러스 성질이 있는 펩티드 25종이나 함유되어 있다. 이거 연구해볼 만하네요. 그렇죠? 펩티드의 분자 구조와 이런 것들 연구해서 의약품으로 개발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재밌네요. 그래서 오스트리아 청개구리의 펩티드가 건강한 세포를 손상시키지 않고, 그 다음에 HIV, 에이즈 바이러스죠. 후천성 면역 결핍증 바이러스를 파괴할 수 있다. 와, 재밌네요.
그래서 이런 것을 통해서 의학적으로도 이용할 수 있고, 또 여기 보면 발가락 아까 지금 발 보시면 되게 동그랗게 이렇게 되어 있으면 그 흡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구조를 봐서 축축한 표면을 어떻게 달라붙을 수 있는지 그러한 구조도 연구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연구용으로도 실용적 가치를 가지고 있고 애완동물로도 인기가 있는, 그러한 오스트리아 청개구리입니다. 저도 한번 키워보고 싶네요. 저는 재밌습니다. 그거 보면. 그러니까 오스트리아 청개구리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역시 동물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동물 위키 읽는 게. <laughs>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이상 온브레인TV의 지식 소믈리에 서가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